창고 구석에 먼지 쌓인 금속 조각. 그냥 고철인 줄 알았던 그 물건이 경매장에서 수천만 원에 낙찰됐다면 믿으시겠어요? 이건 실제로 벌어진 일입니다. 천구백칠십에서 팔십 년대 조폐공사에서 극소량 제작된 비공개 기념 동전 또는 테스트 주화들이 오랫동안 창고나 장롱 깊숙한 곳에 보관돼 있다가 최근 하나둘씩 발견되고 있습니다. 이 동전들은 공식 유통되지 않았고 정부 기록에도 남지 않은 유령주화. 하지만 실물이 존재하며 그 희소성과 역사적 가치 덕분에 경매 시장에서 수백만 원에서 수천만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천구백팔십 년대 외국 전시회용으로 단 다섯 개만 주조된 비공식 기념 오백 원 동전 이천이십이 년 경매에서 약 천이백만 원에 낙찰된 바 있죠. 그 금속이 귀한 이유는 단 하나 존재하지 않는 것으로 알려졌기 때문입니다. 지금 당신의 창고, 금고, 서랍 속에 오래된 동전이나 금속 샘플이 있다면 그게 단순한 폐기물이 아니라 잊힌 역사의 실물이자 고가 수집품일 가능성도 있습니다. 창고에 잠든 그 금속 조각 사실은 당신 인생을 바꿀 보물일 수 있습니다.